아까 전에 몇 번이더라? 361번 있죠? 361번. 361번 설명할 때 2번 설명했던 거. 그러니까 1 플러스 z제곱분의 1이라는 것이 실수다라고 했을 때 이 녀석의 켤레 복소수 친 것과 이 녀석은 똑같은 거다. 이런 식으로 접근했잖아. 그죠? 지금도 마찬가지로 복소수 허수에 대한 어떤 식이 주어져 있는 건데 걔가 3이래. 실수잖아. 그러니까 이놈의 켤레 복소수를 적어보면 z, z 앞에 거에 바, 바, 바 붙이면 자기 자신이니까 플러스 z 바 분의 z라고 쓸 수 있다고. 그거나 z, z 바 원래 식이나 똑같을 거다. 그러면 요거는 없어지면 된다는 뜻이겠고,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라는 뜻인 거니까 양변에 z, z 바를 곱해주면 z제곱은 z 바의 제곱이 될 것이다. 그러면 z제곱 빼기 z 바 제곱이라는 것이 0이라는 뜻이겠고, 그러면 z 더하기 z 바 <clears throat> z 빼기 z 바 한 것이 0일 거 아니야. 그죠? 근데 허수라 그랬거든. 이놈이 0이 될 수 있다 없다? 이만 0이 절대로 될 수 없다 이 말인 거야. 허수니까 얘랑 얘랑은 같을 수가 없거든. 그쵸? 그럼 결국 이놈이 0이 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Z랑 Z바가 똑같은 거다. 아이고. 는 아이씨 뭐야. Z바라고 하는 것을 마이너스 Z라고 쓸 수 있는 상황이 된다. 이런 뜻이겠지. 그러면 Z바가 뭐라고? 마이너스 Z라고. 그럼 이놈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Z제곱 빼기 1은 3이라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Z바의 제곱, Z의 제곱이라는 것은 넘어가면 4니까 마이너스 4라고 확인이 되고 있다. 근데 Z바를 Z 마이너스 붙인 걸로 적용하면 이 녀석이 2Z라는 것의 제곱이라는 뜻인 거니까 4Z제곱이야. Z제곱이 마이너스 4란 말이야. 그래서 마이너스 16이다.